네가 하는 게 저기서 해주는 거야. 손, 손짓은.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배상훈 유하라의 편파TV 이 부 레디앙 유하라 기자입니다. 저희 일 부 소리가 끝에 안 나왔다고 해서 재밌는 얘기가 있었는데 안타깝습니다만 저희가 시험방송이라는 점을 좀 이해해 주시고 예, 들어주세요.
예. 언제 끝날지는 몰라, 근데.
<laughs> 시험방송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두 번째 주제, 저희가 이제 미래통합당 얘기를 갖고 나왔어요. 또 비상대책위원회입니다.
예.
오늘 김종인 미래통합당 총괄 선대위원장이 비, 비대위원장직을 수락을 했죠.
예. 거의 뭐 임금님 같아. 무슨 수락, 수락이야, 무슨.
<laughs> 어, 그래서 근 십 년 동안 보니까 근 십 년 동안 비대위만 여덟 번이에요.
이번이, 이번이 여덟 번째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거의 선거만 치면 자동으로 이제 비대위를 하는 건데 이 정도면 뭐 거의 비대위 집착증 수준이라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음. 뭐 집착증이라고까지 뭐 말하기는 좀 그렇죠.
음, 예, 어쨌든 뭐 하, 그만큼 지금 그러니까 그 이천 년대에는 거의 비대위가 이재오 비대위랑 박근혜 비대위 말고는 없었던 것 같은데 근 십 년 동안 이번까지 합해서 여덟 번이면 최근에 들어 보수 정당이 굉장한 경략에 휩싸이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할 것 같은데 일단 좀 보수 정당 누구누구 비대위가 있었는지도 좀 궁금해요.
어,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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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정리를 주시죠.
음.
이게, 이게, 어, 미래통합당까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한나라당 계열에서는 이천십 년 이후에 이름만 들어봐도 이천십 년 김무성 비대위, 이천십이 년 정의화 비대위, 이천십일 년 나름대로 유일하게 성공했다고 하는 박근혜 비대위, 그 다음에 이완구 비대위, 뭐 김희옥 비대위, 인명진 비대위, 김명, 김병준 비대위, 그리고 이번에 김종인 비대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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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이천십 년 이후 십 년만 여덟 번째인데 저는 제일 웃기는 게 김병준 비대위예요.
음. 맞아, 맞아.
왜냐하면 비대위가 원래 비상한 상황에서 뭐 당을 혁신하고 체질 개선하고 이런 거잖아요.
음.
근데 이 김병준 비대위 이름이 혁신 비대위야.
당을 혁신한다.
어, 그러니까 이름 자체에 이제 이름에다 자꾸 뭘 붙여서 이렇게 하는, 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이, 어, 이 한나라당 계열의 비대위에서 가, 그나마 가장 성공한 케이스가 이천사 년 박근혜, 박근혜는 이제 비대위를 하다가 바로 대표가 된 거죠.
음.
그때와 이천십일 년 비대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둘 다 박근혜 비대위죠?
그 둘 다 박근혜 비대위죠.
음.
그러니까 박근혜가 확실히 이런 선거라든가, 어, 정당 장악력 같은 경우는 센 선수였죠. 특히 이천사 년이 어떤 때입니까?
그쵸.
그때 노무현 탄핵을 했다가 완전히 역풍을 맞고 거의 뭐 몰락하고 있는 시기였고,
천막당사 뭐
음.
대선 비자금 문제도 또 터지고, 어, 이런 상황에서 거의 이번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미래통합당만큼 거의 참패할 거라고 봤는데 그나마 선방을 해낸 거 아니에요.
차떼기 뭐. 음.
선방을 해낸 거고, 이천십일 년 비대위는, 어, 뭐 당명도 바꾸고 그때 한나라당에서 이제 새누리당으로 당명이 바뀌고 당의 칼라도 파격적으로 어, 그 보수가 싫어하는 빨간색으로 하고, 그래서 결국 이천십이 년에 이제 어, 뭐, 그러니까 박근혜가 당선되는 이런 의미의 성공적인 케이스였던 거죠.
새누리당으로. 빨강색을. <laughs> 음. 음.
그게 이 보수정당에 있어서는 나름대로 이 비대위에서는 롤모델인 것 같아요.
네,
음.
예.
그렇죠.
그런데 뭐 과연 이제 이번에 김종인 비대위가 그렇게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저는 반반 정도로 봅니다.
음.
예, 예, 예를 들면 영국에서 노동당이 참패했다.
가능성 자체가. 음.
그럼 비대위를 만듭니까? 그게 아니라 당대표가 사퇴를 하고, 예, 전당대회를 하죠.
조기 선거를 치러서 당, 예, 예, 예.
보통 그건 보수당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건 또 마찬가지로 이제 뭐 독일도 그렇고, 어, 물론 프랑스 조금 다른 것 같고, 뭐 이게 정당 체제가 안정적인 서구 같은 경우는 비대위라는 것이 의미가 없고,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음,
자연스럽게 다음 세대로의 물갈이, 그러니까 이게 이 전환, 그러니까 이런 어떤 흔히 말하는 자신들의 이념을 가지고 자생적인 형태로 재생을 할 수 있는 정당 구조 하에서는 비대위라는 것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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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네들은 그런 어떤 흔히 말하는 그 이 자생적인 구조가 아니라 그러니까 인물 구조,
음.
음.
권력 구조, 권력 중심, 인물 중심이기 때문에 거기에 분화방처럼 분화비처럼 달려드는 거기 때문에 계속 비대위, 비대위, 비대위.
음.
늘 비상체제잖아요.
음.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가 올해 신년 인사회에서 당이 힘이 없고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않는 이유가 습관성 비대위 때문이다라고 <laughs> 했는데, 근데 본인이 이제
네. 예. 습관성 비대위.
음.
사퇴하면서 사퇴 직전에 김종인 위원장한테 비대위를 좀 맡아달라고 부탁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예.
그 습관성 비대위가 되게 된 게 정당 훈련을 받지 않은 본인이 대표가 된 게 문제였죠.
예. <laughs>
그러니까 저는 약간 다르게 보는 게 이, 이 보수 정당의 역사를 보게 되면 그 뭐 민주당까지 갈 필요 없이 대충 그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한나라당이 등장하잖아요.
음. 음.
한나라당이 한국에서 주요 정당 중에서는 당명이 제일 오랫동안 지속됐던 당이에요.
음.
십오 년 유지돼요.
음.
그러니까 한나라당, 그 다음이 새누리당, 그 다음이 자유한국당, 그다음 미래통합당.
자유한국당. 음. 음.
당명은 바뀌어 나가는데 그래도 이 보수정당 본류의 흐름들은 크게 균열이 없이 쭉 진행이 돼요.
음.
근데 뭐 아시겠지만 이 민주당의 역사를 보게 되면 민주당은 이거, 이거는 도저히 이 정리를 못 해요.
음.
그러니까 보수정당처럼 당명만 바뀐 게 아니라 당이 쪼개졌다가 이합 집산했다가 새로 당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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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지고 어떤 때는 통합민주당, 그게 또 어느 날부터는 또 민주통합당이 돼.
통합당.
음.
또 새정치민주연합이 돼. 또 더불어민주당이 돼.
음. 음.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여기는 비대위의 역사가 아니라 당이 분화됐다가 다시 합쳐, 합쳐지는 이런 과정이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난 십 년 동안에 민주당의 비대위는 없어요.
비대위가 어.
비대위는 뭐 딱 한 두 번, 박영선 비대위와 문희상 비대위 딱 두 번이 있는데 그거는 뭐 비대위가 아니라 당 자체가 뭐 쪼개졌다가 합쳤다가
음. 음.
음.
이런 과정이기 때문에 약간 다른 것 같고, 근데 보수정당의 역사는 말씀하셨던 대로 이 보수정당이 제가 볼 때는 보수정당이 생각하는 비대위의 이 원조는 뭔, 뭔, 뭔지 아세요?
음.
제가 볼 때는 비대위라는 이름 잘 모르는데 사람들이 어, 전두환이 그 군사 반란을 통해서 십이 십이 쿠데타를 일으키잖아요.
뭔데? 음. 음.
음.
네.
그때 만든 통치기구 이름이 우리가 보통 국보위라고 하잖아요.
음.
국가보위 입법회의.
어, 국가보위 입법회의가 아니고 음. 그거는 국가보위 입법회의는 이 가라로 만든 그냥 그 입법기구고 구, 국가보위 비대위야.
그거 아니죠. 예, 예, 그죠. 비대위. 아.
아.
국가보위 비상대책위를 줄여서 그런 거죠.
아, 그럼 그게, 어, <laughs> 그게 비대위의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까 비대위가 전권을 쥐고 입법, 사법, 행정을 다 휘두르는
음.
음, 그 밑에 입, 그게 있었구나.
어, 어, 그, 그런 어떤 롤모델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상한 시기에 거의 그 황제처럼 임금처럼 전권을 행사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는 이 롤모델이 지금 김종인도 자꾸 얘기하는 게 뭐 전권,
음.
정권, 예.
무기한 얘기하는 게 이제 그런 거고, 이 비대위가 찌그러들면 뭐 그냥 뭐 중간에 뭐 완전히 그 새로운 대표를 선출하는 그 과정에서의 그냥 선거관리기구.
무기한 정권. 음,
제일 큰 롤모델은 국보위.
음,
그럼 비대위는 기본적으로 그 권력의 욕망이 압축적으로 들어가 있다고 봐야겠네.
기존에 있는 정당의 기본 질서를 다 깨버리는 거고
음,
음.
전권을 행사하는 그 우리 치면 그 있잖아요. 그 뭐 저 로마 시대 때 뭐 집정관
음,
음.
뭐 이런 것처럼 모든 권한을 자기가 다 가지는 그런 기구에 대한 그죠.
근데 사실 그런 비대위가 성공률
정상적인 건 아니죠.
예.
어.
정상적이지는 않은데 성공률이 높기는 한 것 같아요. 박근혜 비대위도 뭐 거의 뭐 전권을 독재 비슷한 수준으로 이렇게 통치력을 발휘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대위가 성공했던 케이스를 보통 보면 이천십일 년 박근혜 비대위, 이천십육 년 민주당의 김종인 비대위 이렇게 보는 이유가 뭐냐면 어, 딱 둘 중 하나예요.
음. 음.
박근혜 자체가 대권 후보였잖아요.
음.
강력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거나 이천십육 년 민주당 비대위, 그 김종인 비대위처럼 문재인이 모든 정권을 김종인이 다 밀어줬잖아요.
음. 아, 그분도 대권 후보였으니까 그때.
그래서, 그래서 뭐 사람들 잘 기억 못하지 뭐 당시 셀프 공천이라고 해가지고 김종인 스스로 비례대표 이 번을
이 번이네.
음.
하, 할 만큼, 그리고 그 당대의 친노의 핵심이었던 이해찬도 공천을 잘라버릴 만큼 전권을 가질 수 있도록
날, 날리고.
음.
밀어줬다.
음.
이럴 때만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쭉 나오는 김무성, 정의의, 정의화, 김희옥 뭐 이런 이야기, 인명진, 그 사람 자체가 가질 수 있는 힘 자체가 없는 거죠.
근데 인면진도 처음에 비대위 했을 때 전권을 준다고 <coughs> 당에서 그랬었는데 그럼 김종인 비대위도 전권을 갖는다고 말은 하지만 결국에는 인명진 비대위처럼 끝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음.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어.
그거는 뭐, 아니요. 그건 도장을 찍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법적 기-, 공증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네. 전국이 소집해갖고 전단 소집해서 다 밀어버린 그건 아웃이면 그만이에요.
아웃시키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정치적인 이유죠. 그건.
그러니까 자신이 그만큼 조직 장악력이 있거나 조직
음.
음.
장악 한 놈이 밀어주거나
음.
음.
이런 힘이 없으면 오래 못 가는 거죠.
근데 인명진 비대위 때는 그땐 친박이 엄청 기승을 부려가지고
음.
예, 예.
그것 때문에 무산이, 전국위가 무산이 돼가지고 인적청산을 못했었는데
음.
예.
김종인 비대위 지금 현 상황 같은 경우에는 친박이 많이 붕괴가 된 상태고, 예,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인명진 비대위보다는 성공 가능성이 높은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그렇죠.
건가?
왜냐하면 센 놈들이 다 이제 완전히 처참하게 몰락한 상황에서 권력의 공백지대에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보통 우리가 역사를 보게 되면 보나파르티즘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음, 그렇죠.
음.
절대 권력을 쥔 놈들이 다 무너진 상황에서 그 역관계, 역관계 속에서 이, 이, 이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과연 그럴 수 있을 건가? 아,
왜 그런 의, 의구심을 갖는 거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어, 저는 뭐 전통의 이 보수 정당인 그 미래통합당 내에서 그래도 예를 들면 세력권을 가지고 있는 자들, 조경태라든가 유승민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친박들이야 거의
음.
소두들 소두.
어, 소 지역 토호들이 지역 토호들이 이걸 컨센서스 합의에 의해서 모아진 게 아니기
음. 음.
음.
때문에 문제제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아니 이게 우리가 우리가 뭐 검치산자냐 이런 말 나오잖아요.
음.
우리가 무슨 뭐 진짜 뭐 아무런 능력도 없는 사람이 이어가지고 말기암 환자기 때문에 어디서 외부 집도의가 와가지고 다 배 자르고 이렇게 하는 것을 당해야만 되는 거냐, 이런 반발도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정상적인 저는 비대위의 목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그런 것 같아요. 비대위 목표가 권력, 권력의 그 흔히 말하는 권력을 갖는 거냐.
음.
근데 정당의 비대위는 정확히 말하면 정당 구조를 정상화시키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 그러니까 정당 구조를 정상화시키고 나서 비대위가 해소되는, 해소되는 게 맞는 거예요.
음.
근데 얘들은 비대위를 권력을 얻으려고 하는 그 기반을 마련하려고 하는 거기까지를 비대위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표 지점이 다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대위가 성공이냐 성공이지 않느냐를 전 판단할 수 없다고 보는 거예요. 김종인 비대위의 성공이 뭐, 뭐예요? 그러면 다음 대선에서 이기는 게 성공인가요?
걔네들 입장에선 그렇겠죠.
입장이 그렇지만 사실은 정상적인 비대위는 지금 총선에서 참패한 미통당의 정당 이 구조를 정상화시키고 남, 되면은 그게 끝나는 거예요.
음.
비대위는 해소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김종인은 그 이상을 달라는 거고.
음.
그러니까 근데 사실 비대위가 없어도 소두들이 합의만 하면은 지금 구조로도 갈 수 있는 거죠.
이게, 이게 이 어쨌든 비대위가 만들어졌던 거는 선거 때문이든 뭐든 음. 위기 상황에 몰린 거잖아요.
음.
이 위기 상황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당의 어떤 정상적이고 조직화되어 있던 시스템이 가동이 안 된다라는 것을 반정이 이제 이게 비대위 같은 게 등장하는
음. 그렇죠.
음.
거죠.
음.
근데 왜 안 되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음, 음,
왜 안 되느냐? 지들이 욕심을 버-, 안 버리니까 안 되는 거죠.
예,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음.
비대위라고 하면 소두들이 욕심을 버리고 자신의 후계자들한테 이걸 넘겨주면서 자연스럽게 무엇인가 바뀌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은 비대위라는 게 필요 없이 그게 자체가 비대위가 되는 형태가 돼야 되는데 그건, 그건 하기 싫고 욕심은 가지고 싫고
예, 예.
음.
근데 전면에 나서면 욕을 먹을 것 같으니까
니도 싫고 나도 싫으니까 나도 안 되니까 제삼의 인물로 대충 퉁치자.
그렇지. 제삼을 하는 거야. 퉁치면서
음,
음.
비대위로 가자라고 하는 게 비대위. 사실 비대위가
그러니까
근데 그 비대위, 그 비대위의 전권은 주기 싫고.
아닌 거지. 그렇지. 그게 되는 거지.
소들은 정권을 주기 싫고 비대위를 한 사람은 정권을 가지고
음.
가지고
싶고
음.
싶지만
이런 갈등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어.
그렇게 되는 건데 소두들은 사실은 네가 할 거는 정당 구조의 정상화지 그 이상은 우리가 알아서 할게 라고 하는 거지.
음.
그게, 그게 그 말이 맞는 말이죠. 음. 근데 여기에 또 이제 이 비대위, 아까 지금 이 비대위 이야기가 되면 또 비대위적, 비대위 전문 인물 있잖아요.
김종인.
김종인이라고 하는 일 인 정당.
음.
저는 소위 그 일 인 정당 같아요.
음.
혼자서 뭐 제일 야당을 뭐 십육 년에는 민주당 가서 주물락 주물락하고
음.
음.
이번에 와 또 주물락 주물락하고 이게 정상적인 정당 구조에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안 되죠. 그거는.
음.
정강 정책의 차이를 두고 경선하는 당인데
음.
음.
이 당에 어느 날 뭐 배상훈이 여기 왔다가 뭐 또 저 또 저기 갔다 이러는 거는 참 독특한 거잖아요.
음. 음.
이 김종인이라는 사람 자체가.
음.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그 말로 하면 민주당과 그 미래통합당 사이에 그렇게 뭐 이렇게 큰 강이 흐르지 않다.
정치 아바이꾼이지 뭐. 음.
그러니까 김종인이 넘나들 수 있을 정도의 넓이다.
그렇죠.
아, 맞네요.
어, 뭐 이런, 이런 것을
어.
그러니까 정치
반증하는
음.
아바이꾼이 이쪽도 갈 수 있고 저쪽도 갈 수 있다면 두 달의 정책, 두 당의 정책 차이는 별로 없는 거고,
음, 예, 예,
음. 그쵸.
그러니까 나쁜 놈과 덜 나쁜 놈의 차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다.
음.
예.
박근혜 대-, 전 대통령도 대선 후보 때 경제민주화를 들고 나왔고, 뭐 문재인 대통령도 비슷한 걸 들고 나와서, 음.
음. 음. 음. 어차피 하지 않을 공여민자를 들고 나온 건
이게, 이게 딱
네.
맞는.
보면요. 이천십육 년도, 어, 문재인 대표가 김종인한테 전권을 주면서, 어, 했던 게 뭐였냐면, 이게 그 당시 민주당이 여러 번 선거에서 졌기 때문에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약점, 이게 이제 친노, 친노들만의 이너서클들이 장악한 정당이다.
음. 외연 확장해야 돼. 음. 음.
이런 이미지를 불식시키려고 하니까 내부적으로 그게 힘든 거야.
음.
그러면 외부제, 외부자가 와가지고 이게 친노 패권주의 정당이다라는 대중적 이미지를 불식시키는데 김종인의 효과가 있었던 거죠.
음. 차도살인을 한 거죠.
어, 그러면 이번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렇죠.
이, 음.
아니, 근데 그때는 총선을 앞두고 있다고 치면 지금 선거도 당장 없는데 어떤 식으로 그런 액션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김종인이?
음. 음. 음.
아니, 그거는 뭐 제가 뭐 김종인이 아니니까.
아, 이거 전망을 해보시라고.
그래서 김종인이 계속 얘기했던 게 <laughs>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금 미래통합당한테 제일 중요한 제일의 과제는 이천이십이 년 대선 아니냐.
음. 음.
음.
대선 시기에 지금 상황에서는 당연히 정권 탈환 가능성 자체가 제로인데
음. 음.
음.
그것을 어떻게 어, 그나마 한번 겨룰 수 있을 정당으로 탈바꿈할 것인가.
음.
그러기 위해서 사람도 교체를 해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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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당 정책도 바꿔야 되고 대표적인 어떤 이 당의 브랜드가 뭔지도 만들어야 되고 이걸 하겠다.
음. 음.
그리고 그 전 단계로서 내년 사월로 예정되어 있는 재보선, 특히 이제 이 오거돈 사태 때문에
음.
서,
대형 재보선이 돼버린 거잖아요.
음.
이 선거까지를 지휘하고 싶어하는 게 어, 김종인의 마음이겠죠.
음.
그럼 김종인 비대위의 유효 기간이 한 몇 개월 정도로 봐야 되나?
적어도 지금, 지금 기한을 주면 내년 재보선까지는 가는 거지.
어, 내년 재보선까지.
음. 근데 과연 그까지 갈 수 있을지는 뭐 김종인 아마 최소 조건으로 그, 그까지는 걸었을 거고.
네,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성과를 얻으면 더 가는 걸로.
음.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어, 미래통합당 내의 차기 대선 주자군들에 대해서 관리한다거나 간택을 한다거나 이렇게 나름대로 김종인 역할을 하고 싶어 하겠죠.
음. 그런데, 그런데 이제 말하자면 이해찬을 자른 것처럼
어떤 간택이 나올 거라고 봐요? 음.
음.
미통당의 소두들이
음.
음.
지들이 이해찬 꼴이 날 것 같다는 느낌 때문에 지금 저항을 많이 <laughs> 하는 거죠.
음.
아.
그지 뭐 당장 뭐 홍준표가
어.
음.
김종인 비대위를 찬성했다가 약간 삐딱하게 나오는, 나오는 거 뭐냐면 대선이 중요한데 대선을 책임질 수 있는 비대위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어 지가 나를 관리해?
복당을 반대하니까. 음.
음.
뭐 이렇게 되면서 바, 바로 이제 삐딱선 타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홍준표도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대표할 수는 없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음.
그 사람은 그냥 그렇게 해도 된, 할걸요?
그, 그러니 <laughs> 그런데 김종인의 공간이 많은 건 마, 마찬가지죠.
어.
그것 때문에 지금 어쨌든 상황인 거고, 그래, 그래서 이제 뭐 말한 대로 문재인이나 정부 여당이 야당복이 있다는 것이 그런 이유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민주당은 비대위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이 미래통합당 이쪽 계열의 문제라고 저는 보지 않는다고 했던 거고, 아까 얘기했던 민주당은 당 자체가 뭐냐 새로 창당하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하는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약간 유형이 다르다고 보는 거고요.
음. 음. 음.
저는 이 미래통합당 내에서 김종인이 아까 이천십육 년처럼 지금 친박 정당 이미지, 꼴통의 이미지, 소통 공감 능력 제로인 이미지, 이 이미지를 김종인이 어떻게 약간 데코레이션 할 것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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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 아마 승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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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토양까지 못 바꿔 갖고 대외적인 이미지겠죠.
당의 토양을 어떻게 바꿀 것이냐.
뭘 하,
대표적인 사람 몇 바꾸면 가능할 수도 있죠.
당연히, 당연하게 그게 내가 볼 때는 이준석이나 하태경 같은 또는 유승민 같은
음,
음.
선수들을, 유승민이 좀 힘들겠죠. 왜냐하면 견제구가 많으니까.
음,
이런 기존의 이 미래통합당을 대표하고 있는 꼴통의 이미지의 정치인들을 어떻게 배제 주변화시키고 나름대로 국민적으로 뭐 오세훈 이런 이미지
음.
음,
약간 중도적인 이미지잖아요.
음.
이런 애들을 좀 픽업을 시킬 것이냐. 어.
그렇게 만약에 그런 게 가능해진다면 재기도 가능할까요? 미래통합당?
뭐 저는 가능하다고 보죠. 그런데 뭐 이미 오세훈, 오세훈, 유승민을 일정하게 부각시키려고 하게 되면 그 가만히 있겠어요?
음.
음.
그 고춧가루 뿌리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닐 건데.
근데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지금 이제 여당이 해야 될 개혁 과제들을 제대로 해낼 수 있는가가 전 바로미터가 될, 될 거라고 봐요.
음. 음.
지금 여당이 개혁 과제들을 제대로 밀고 나간다고 하면은 미통당이 무슨 짓을 하든 이제 걔네들은 주변에 되는 건데, 개혁 과제들을 제대로 못하고 허부적거리게 되면 당연히 공간의 여지를 주는 거죠.
음. 음. 공간의 여지를 주게 생겼군요.
여지를 주게 되는. 그렇죠.
음.
<laughs> 개혁은 안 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내가 왜냐하면 저는 뭐, 뭐 누가
민주당이. 음.
음, 음.
무슨 개혁을 하겠어요, 지금.
그런데 뭐 또 우리 저 많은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야당복은 타고났다.
음.
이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이.
음. 음.
어, 그나마 이제 그, 그런 의미에서 이제 김종인 정도라고 하더라도 외부에서 데리고 와서 이 당의 뭔가 시스템과 체질과 이미지를 개선하지 않고서는 앞으로 줄줄이 또 선거가 있는데 지금, 지금이 최악이 아니라 지금이 이 지하가 아니라 지하 이 층도 있고 삼 층도 있다.
음. 음. 음.
이런 위기의식은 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어.
음.
지하 오십 층으로 갈 수도 있는 거니까.
어, 이거죠. 그렇게 해서 산산이 나, 날아갈 수 있다.
음.
대표적인 게 뭐 자민련 이런 데는 날아가 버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예
음.
사라져 버린 거 아니에요.
공중분해도.
어.
근데 그 기억, 정의당 계열은 왜 비대위가 없어요?
왜 없습니까?
진보, 진보 정당도 비대위.
있습니다.
있었나요? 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민주노동당 때 비대위가 두 번 있었죠. 제가 왜냐하면 이천육 년과 이천팔 년 두 번 있었는데 그 비대위에 제가 다 비대위원으로 참여를 했기 때문에 압니다.
음.
이천육 년도에는 지방선거 참패 책임을 지고 어, 어, 비대위가, 비대위원장이 누구냐?
지도부가 사퇴하고 비대위가 됐어요.
뉴페이스가 아니고 권영길,
권영길.
음.
정, 정종권 비대위원 등등이 구성이 되었고,
어. 그럼 그건 전혀 비대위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기존의 정상적인 대표, 부대표 이런 체제가 바뀌었다라는 의미의 이제 약한 의미의 비대위였고, 이천팔 년도 비대위가 조금 의미 있었던 비대위였죠.
음,
왜냐하면 그때 이제 일심의 사건 터지고 뭐 완전히 이제 당이
음.
음,
평가 풍지박산이 날 시기에
음,
음.
그때 이제 심상정 비대위가 떴는데 이 심상정 비대위를 인정할 거냐 말 거냐를 둘러싸고도 한 두어 달 동안 당이 거의 뭐
음,
아, 비대위 인정 여부를 놓고?
어, 이렇게 심, 비대위를 세우는데 심상정을 비대위원장으로 하는 비대위를 갈 것이냐 둘러싸고
음,
아.
당내 자주파들은 뭐 끝까지 반대를 안 했고, 그래서 거의 오십일 퍼센트 가까이 찬성으로 통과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힘 자체가 없었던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비대위원이었죠. 이 심상정 비대위는 저는 뭐 그런 얘기를 하죠. 갑신정변이 삼 일 천하였으면 심상정 비대위는 삼 주 천하였다.
음,
삼 주 뒤에 전당대회에서, <laughs> 전당대회에서 심상정 비대위가 냈던 당을 혁신하기 위한 혁신안 자체를 당내 다수파들이 부결시켜버렸죠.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민주당이 분당되기 시작한 거고, 아,
민주노동당이?
음,
민주공당이 분당되기 시작한 거고, 그 이후에는 비대위는 아까 말했잖아요.
음. 음.
이, 저, 저, 저 누구죠?
배상훈.
배상훈을 시키기 싫고 내가 하는 거는 또 제가 반대하고 이러니까 이 양쪽 관계 속에서 제삼의 인물이 등장하는 건데, 그러니까 민주공당 같은 데는 그나마 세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비대위 가능한 건데 이미 통합진보당 계열이나 지금 정의당에서는 그렇게 견제한 힘 자체가
누구죠? <laughs> 음.
음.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번 선거 끝나고 예를 들면 뭐 선거에 대한 패배를 책임지고 뭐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 만큼의 당내의 어떤 의견들 자체가 탄탄하지 못한 게
음.
그럼
반증인 거죠. 그래서 그런 게 없는 게 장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자아 비판이 없고
그렇죠. 그냥
음.
그냥 뭉개고 그게 더 문제네 그러면.
뭉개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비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대위는 비대위의 징표는 두 가지죠. 하나는 먼저 위기의식을 인정한다는 거고,
음.
음.
위기의식을 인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것을 반영하는 것이기도 하고, 두
음.
네.
번째는 당의 정상적인 시스템 자체가 약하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긍정적인 면, 부정적인 면 다 있는 것 같아요.
알겠어요. 네. 이제 저희가 슬슬 마무리를 해야 돼서 어쨌든 저희가 비대위 얘기로 시작을 했으니까 이 비대위가 성공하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도 잠깐 짚어보면 김종인이 달라는 전권, 그걸 가지면 비대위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근데 뭐 정권은 그 이제 이런 거죠. 그래 줄게.
음.
그렇지만은 속으로는 <laughs> 언제 너 두고 봐. 이런 것일 가능성이 높죠.
음.
그러니까 김종인도 그건 알고 있는 상태이지만은 표면적으로는 그래도 박수 받고 넘어가서 어, 그래서 서로 좀 암묵적으로 그런 정도.
음.
예, 저는 이 미래통합당 김종인 비대위의 운망은 두 가지인 것 같은데요. 하나는 아까 우리 쭉 얘기했던 당내의 컨센서스다. 그러니까 큰 손이 밀어주거나 합의에 의한 비대위면 좀 밀고 나갈 건데 지금 김종인 비대위는 그렇지 않다는 의미에서 불안정하다.
음. 아. 음.
두 번째는 어쨌든 지금 현재의 미래통합당 이미지로는 국민들의 지지를 회복하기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미지, 정책, 토양 이걸 바꿔야 될 때만 어, 민주당을 제대로 견제할 수 있는 보수정당이 될 것 같은데 그건 약하다.
음. 음. 음.
다만 <clears throat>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런 흐름들을 대표하고 있는 뉴보수, 새로운 보수층들이 등장할 수 있는 계기는 될 것 같다.
음.
제가 볼 때 김종인 비대위의 어, 내 제 느낌은 제일 잘 되는 케이스는 그런, 그러니까 기존의 보수, 기존의 미래통합당의 주류 이미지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면서 당이 쪼개지는 거예요.
음.
음.
아, 당이 쪼개지는 거?
어, 당, 그러니까 이게 그대로 못 갈 거예요.
아.
기존의 비대위와는 달리 이 이번 비대위는 당을 쪼개는 역할을 할 수도 있겠다. 저는 음, 어, 그러면 뭐 어, 조금 이제 보수 정, 정당도 기존에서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쉽지는 않을 거다.
오. 그래요?
음.
음.
김종인이 그렇게 할 만큼의 컨센서스는 없다.
음.
근데 그런 가능성을 열어주면서 또 내부에 마치 친박 친이처럼 이제는 기존의 보수 이미지와 새로운 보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미지의 갈등들이 생겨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음. 그러다 선거 때문에 또 다시 합치고 뭐 그런 건.
뭐 그럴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다가 뭐 하다가 뭔가 새로운 걸 만들려다가 다시 이제 덮이는 경우가 되겠지만 그런 계기가 되는 시기는 될 것 같다.
음. 음.
김종인이 그 정도는 할 것 같다.
이 사람이 대단히 노회한 사람이고 어, 기회주의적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능력 자체가 무능한 사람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음.
음.
어, 그까지는 한번 가지 않을까라고 추정해 봅니다. 저는.
아무튼 우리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라도 좀 보수가 건강한 보수로 <laughs> 거듭나기를.
음.
매일매일 그 회의록 보면서 머리가 아파 죽겠어가지고 아무튼 우리를 위해서라도 보수가 좀 건강해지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 많이 하셨으니까 뭐 마무리하실 발언 혹시 또 남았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미래통합당을 미래통합당을 치워야 돼.
<laughs>
존재를 완전히 지워버려야 돼. 지워버려야 대한민국 정치가 나아가느냐.
응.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어쨌든 보수라든가 이런 그 소위 말하는 기득권 삼십 퍼센트의 상층을 대변하는 그런 정치 집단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정치 집단이 그나마 근대화되고 조금 뭐 합리화되는 케이스가 오히려 한국 정치를 조금이라도 어, 진전시키는 것이지, 쟤들을 어디 뭐 저, 마치 어디 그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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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어디 삼청 교육대처럼 다 집어넣어서 뭐 그냥 문질러 버린다고 해가지고 한국 정치가 나아지는 것 같지 않다.
그쵸. 예.
예.
없어질 수 있는 세력도 아니고요.
예.
교수님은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어요?
뭐 저는 뭐 됐습니다. 뭐 많이 했으니까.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충분히 하셨나요?
예.
일단 국가, 국가보위 비대위.
<laughs>
<laughs> 국보위를 롤모델로, 그러니까 비대위의 역사에는 그런 게 있다.
어, 비대, 비대위의 역사에는 권력의 욕망, 그것이 있다.
어. 어. 음.
오늘 이걸로 비대위, 자, 그 보수정당의 비대위 접, 집, 집착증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뭐 계속 강조하지만 민주당 비대위가 없었던 이유도 같이 짚어줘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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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할까요?
뭐. <laughs> 예, 그거 다음 기회에 다시 해보죠.
민주당.
예, 예, 미, 슈퍼여당
민주당에는 왜 비대위가 없나?
예, 예.
민주. <laughs>
정의당 전 비대위원님.
비대위원, 어, 어. 약간 비꼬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약간 뭐 기분 나쁘네요.
아, 그만 좀 해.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만명 구독 부탁드려요.
만명으로 가는 길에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